오늘은 MySQL의 버전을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태는 리눅스 machine인 Ubuntu에 로그인한 상태입니다. MySQL에 접속하기 위해서 MySQL하고 사용자를 root로 하고 패스워드는 이제 입력하면 됩니다. 패스워드를 입력해서 MySQL 프로그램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세 번째 줄에 서버 버전이 5.5.40이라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정확한 MySQL 지금 서버 버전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query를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Select version 하면 위에 세 번째 줄과 동일하게 5.5.40-0 Ubuntu 0.14.04.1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로써 우리가 MySQL의 프로그램 접속해서 사용자 아이디랑 패스워드를 넣고 들어오면 세 번째 줄에 나오는 저 로그 메시지가 현재 MySQL의 버전임을 명백히 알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